어, 안녕하십니까, 문스탁입니다. 음, 장중 스팟 전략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시장 같은 경우는 어제와는 또 상반된 어, 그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오전장부터 어, 갭상승, 장, 어, 장대양봉이라면 장대양봉인데 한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지수가 급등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어저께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지수가 이제 하락 시점, 어, 코스닥도 그렇고 거래소도 그렇고 매수의 변곡점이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어, 지수가 어, 외부 변수로 인해서 어, 하락이 들어왔지만 그 외부 변수 자체가 우리 시장과는 크게 연관성이 없다. 시리아 악재도 그렇고요. 저 신흥국가들의 어떤 주가 흐름 역시도 마찬가지고 양적 완화의 축소 얘기도 어, 마찬가지다. 이미 주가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 반영이 됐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양적 완화 역시도 좀 연기될 가능성도 존재를 하고 뭐 두루두루 어, 이런 내용들을 파악해 봤을 때 우리 시장을 추세를 하락으로 전환시켜서 어, 강력한 하락으로 진행되기에는 다소 미흡한 내용들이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어, 일정 수준 의도된 흐름으로 전개가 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어, 물론 여기서 오늘자에서 나오고 있다고 해서 오늘 뭐 보니까 에스앤피에서 신용등급 예, 상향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 것 같던데, 어, 오늘자에서 주가가 조금 이렇게 움직인다고 해서, 어, 뭐 급등세, 어, 내지는, 어, 지속된 상승세로 이어지지는 않을 걸로 봐요. 어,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할 걸로 보여지는데, 그래도 중요한 건, 어, 시장이 하방 경직을 보여줬다라는데 우리가, 어, 어, 굉장히 주안점을 두고 시장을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어저께장, 그리고 제가 우리 실전회님들한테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지난번 찍었던 천팔백사십 포인트 라인, 어, 일주일 전에 찍었던 저점이 있죠. 어, 이게 제가 감히 이런 얘기를 해본다고 했습니다. 감히 올해, 어, 어, 올해 흔들림의 저점이 아니겠는가. 물론 진바닥은, 어, 저쪽에 천칠백칠십 포인트 대 올해 유월달 나왔던 자리 있죠. 이 자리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어, 또 이제, 어, 올해 천팔백사십 포인트대의, 어, 우리 지수 영역대를 다시금 이탈하는 일은 없지 않겠냐라는 얘기를 했어요. 어, 근데 제가 공개적으로도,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에는, 어, 이제 최악의 국면이 거의 지금 사월 달부터 시작된 최악의 국면이 사월 달, 오월 달, 유월 급락 조정, 칠월 달, 팔월 달 이 흐름이 이제는 거의 마무리 국면에 들어서고 있다, 이렇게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다음 달 보면은 추석 연휴도 있고 하기 때문에 추석 연휴 전에 어떤 랠리를 펼치긴 좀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아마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어, 중요한 건 저점을 갱신하기보다는 저점을 상향해 가면서 어, 그러니까, 어, 천팔백사십 포인트 저점, 천팔백육십 포인트대 저점, 천팔백칠십 포인트 저점, 뭐 이런 식이겠죠. 이런 식의 어떤 상향된 저점을 만들어 가면서, 어, 주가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싶고요. 다음 달 추석 연휴가 지난 이후에는, 어, 아마도 보다 나은, 어, 형태의 아마, 음, 반전이 된 증시의 흐름을 경험하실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럼 연말로 가면 갈수록, 어, 어, 제가 봤을 때 오히려, 어, 더 좋아지면 좋아졌지 나빠지진 않을 걸로 보여진다. 그렇게 좀 이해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장 같은 경우는, 음, 사실은 이제 뭐 단기 종목들보다는 실적이 좋은 종목들을, 어, 좀 주안점으로 볼 필요가 있는데, 어, 이제 오늘자까지 실적 발표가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어, 실적 좋은 종목들은 쥐고 버텨라, 어, 뭐 이런 전략도 좀 드렸던 것 같고, 어, 어저께랑 해서 단기 종목으로는 이런 종목들이 괜찮다, 그래서 전략도 좀 드렸던 것 같은데요. 어, 그런 부분 종목들로 조금 더, 어, 넘어가서, 어, 좀 점검을 좀 해드리면, 어저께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이 단기로 추천드렸던 종목이 한국토지신탁이었죠. 한국토지신탁을 오전장에 말씀드려서 어제, 어, 지수 막 하락했지만 한국토지신탁 같은 경우 양봉 마감됐어요. 어, 양봉으로 또, 어, 한, 어, 오 퍼센트대 양봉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어, 오늘자도 이제 추가적으로 나오려고 하는데, 얘는 이제 중기 보유하실 분들은 중기도 가능하다고 했죠. 어, 전고점 라인인데 종가상 전고점은 넘어갔어요. 어, 이게 꾸준하게 올라오는 종목인데 실적 대비 저평가 종목이라고 했죠. 어, 실적 감안해서 봤을 때는 이천 원대 중반권 가야 되는 정상, 가야 되는 게 정상인 종목입니다. 다만 단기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천칠백 원대 중후반권, 어, 이 자리가 한번 차익을 해줘야 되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주고 나오셔야겠죠. 어, 단기 보시는 분들은, 뭐 중기 보실 분들은 당연히 등락 과정을 다 참아낼 수 있는 분들에 한해서, 어, 보유가 가능하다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오늘자에서, 어, 어제 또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실적을 봐야 된다 해도 실적주, 오늘 동양이엔피 같은 애들 실적 발표인데 실적 어떻게 나오는지 잘 보세요. 한번. 어, 순이익이 육십억 이상 나와주는지, 만약에 팔십억 이상 나와주면 대박인 거고, 그죠? 어, 대박인 겁니다. 육십억 이상만 나와도 무난하다, 이렇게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핸드셋 관련주들, 오늘 삼성전자 주가 차트 한번 보시면 핸드셋 관련주도 어떻게 게임 플레이 하셔야 되는지 나옵니다. 삼성전자가 육십일 이동평균선 넘어갔어요. 추세 넘어갔죠. 단기 추세 넘어갔죠. 물론 다시금 백오십만 원대 회복 들어오는 거 시간 걸립니다. 하지만 삼성전자 바닥 다지고 돌리고 있다, 대가리 들고 있다라는 측면, 이거 무시해서는 안 되겠죠. 그러면 삼성전자가 들어올리는데, 그럼 부품 섹터들 삼성전자 실적 안 좋다 안 좋다 하더라도, 안 좋다 안 좋다 하더라도 얘 실적 한번 볼까요? 음.
삼성전자의 실적이 안 좋다 안 좋다 하더라도 어, 삼 분기 예상되는 순이익 팔조 삼천억 원, 그죠? 어, 일 분기 육조 구천억, 이 분기 칠조 오천억, 삼 분기 팔조 삼천억 원. 이거보다 어, 어닝 쇼크로 나온다고, 쇼크, 삼성전자 쇼크 나와봤자 오 퍼센트 내입니다. 그러면 팔조죠, 팔조. 이 분기보다 훨씬 좋아요. 음, 그죠? 어, 삼 분, 사 분기는 팔조 사천억 예상되는데 쇼크 나온다고 쳐도 팔조. 어, 그죠? 그럼 올해 순이익 크게 변동성 없습니다. 어, 올해 예상되는 수, 어, 내용 내에서 삼십일조 예상됐던 거에서 최악으로 나오면 삼, 삼십조 한 오천억 나오겠네요. 그죠? 어, 그 정도가 최악으로 나올 수 있는 어떤 미니멈이 아닐까 이렇게 좀 보-, 판단이 되고, 그렇다면 부품 섹터도 실적 그대로 나옵니다. 이미 다 발표 다 됐는데 종목도 실적 다 좋아요. 이 분기까지 좋고 삼 분기 우려감, 삼 분기 실적 안 좋아봤자 그렇게 크게 안 좋아지지 않는다. 그게 어, 맹점이죠. 아주 사람들이 지금 착각하고 있는, 뭔가 삼성전자가 무지막지하게 안 좋아질 것 같은, 어, 그런 착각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시장 분위기라는 거죠. 삼성전자 실적 제가 봐드렸고, 종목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대형주 중에서 제일 좋다고 말씀드렸고, 더 가야 됩니다. 이거. 음? 더 가야 되는 종목이에요. 삼성전자. 지금도 싸죠. 어, 근데 삼성전자를 하기보다는 부품 섹터를 하라고 그랬고, 어, 부품 섹터들 중에서 아직 못 올라온 종목들이 많죠. 그런 종목들이 주가가 단기간에 움직일 가능성, 구월달 시세 터질 가능성, 어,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거 잘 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어, 오늘자에서 눈에 띄는 종목 중에서 하나는, 어, 뭐 이런 종목이 눈에 띄네요. 울트라건설. 이건 뭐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울트라건설, 특수건설. 어, 말씀드렸던 종목들인데, 이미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실전의님들은. 어, 오늘 실적 발표가 나왔어요. 보니까, 어, 이거 보유하신 분들 있을 겁니다. 매매 제가 그때 공개방, 어, 녹화 자료로, 어, 이런 종목이 있다 이렇게 말씀. 이거 녹화 자료 올릴 때가 이때였으니까 이때 녹화 자료 한번 보세요. 이때 이날 어, 팔월 십육일 날인가 보다. 어, 이때 녹화 자료 한번 보시면은 울트라건설 같은 애들이, 어, 우리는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실전인들도 매매를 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설명드렸죠. 어, 근데 울트라건설 같은 경우 보시면은 예, 시가총액 삼백칠십억짜리인데 오늘 실적 발표한 거 보니까 반기 실적이 순이익이 칠십억 났어요. 그러면 연말까지 해서 잘 나오면 백오십억 나는 거고 못 나오면 백억 나오는 거거든요. 그죠? 순이익이 일, 이 분기 합쳐서 칠십억 나왔는데 삼, 사 분기까지 플러스해서 두 분기 더, 더, 더하게 된다면 못 나와도 백억 아닙니까? 어, 잘 나오면 백오십억이고, 그죠? 어, 시가총액이 얼마라고요? 삼백칠십억. 님들 삼백칠십억에 순이익 백억 이상 나오는 기업이다. 어, 말이 안 되는, 안 되는 기업이죠. 근데 사실 이 종목을 바라본 건 지티엑스 구월 예비 타당성 검토 결과 나오는 거 보자 말씀드렸는데 실적까지 이리 좋아 보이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 가는 거죠.
지금 사라는 건 아니죠. 어, 사라고 하는 포인트 넘어갔습니다. 나 눌리면 관심 가지라고요. 어, 얘 특수건설도 마찬가지. 얘는 실적 기대감은 뭐 상대적으로 좀 떨어지는데 실적보다도 볼 수 있는 게 뭐라고요? 지티엑스 예비 타당성 검토 결과, 어, 구월 달에 나온다. 어, 좋게 나올 가능성이 현재 높다. 어, 그 점을 보셔야 된다 그랬죠? 재료주는 뭐 이런 거 보시면 되고, 실적주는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들 내에서 핸드셋 관련주를 보시면 되는 거고, 그런 관점에서 시장 보시면 뭐 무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삼천당제약 같은 애들 매매해보라고 그랬어요. 이거 지금 현재가 전후 사, 지금 사천사백오십 원, 사십 원 뭐 이런 자리 되겠네요. 이런 자리에서 어, 보면은 뭐 차트는 뭐 그다지 매력적이진 않아요. 어, 차트만 봤을 때. 그죠? 어, 뭐 위치로 보자면 뭐 이런 위치네요. 어, 이런 위치에 있고, 그죠? 어, 이런 위치에 저점 라인이고, 밑에 보니까 백이십 이동평균선 지지대 형성하고 있고요. 오늘 실적 발표했어요. 실적 발표했는데 이십구억 나왔습니다. 순이익. 대략 얘가 이제, 어, 올해 일 분기 이십삼억 나왔고요. 음, 이 분기 이십구억 났어요. 그래서 반기 얼마 나왔냐면 사십억에 오십이억 나왔습니다. 얘도 올해 백억 이상 나오는 거 아닙니까? 순이익. 올해 백억 이상 나온다는 거죠. 작년에 십삼억 벌었어요. 재작년에 오십칠억 벌었고, 그 전해는 육십구억. 어, 백억대 이상, 어, 수익 나오면 터, 이미 기업이 레벨업이 한 단계 되, 진화, 진화된 거죠. 그동안 매출이 칠백억대 나오던 애가 칠백억, 칠백억, 칠백억 나오던 애가 올해부터 천억대 이상으로, 어, 성장을 했다. 어, 그죠? 매출 외형 성장이 일어났죠. 순이익도, 어, 외형적으로 늘어난 만큼 어떤 성장세를, 어, 화-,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렇다면 주가가 빠지진 않겠다라는 거죠. 음, 어, 그래서 더 하락하진 않겠다. 지금 사천 원대인데, 어, 하락보다는 이제, 어, 일정 수준 올라올 수 있는, 어, 흐름을 갖춘 거죠. 백억이면은 대략, 어, 오십억일 때가 이피에스가 이제 이백팔십 원 나왔네요. 어, 그러면은 대략 한 오백 원 나오겠다. 어, 오백 원. 음, 음, 오팔 사십. 그죠? 음, 어, 오백 원, 오팔 사십, 팔 배 정도. 어, 피알 팔 배 정도. 제약주가 피알 팔 배면 싼 거죠. 어, 제약주들 잘 아시겠지만 보통 피알 이십 배가 기본이니까, 어, 그 감안해서 봤을 때는 상대 가치 분석을 해봤을 때는 좀 싸, 상대적으로 싸다는 거죠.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이런 종목들이 갈 수가 있어요. 어, 근데 이제, 어, 제가 봐드린 건 장기로 봐드린 건 아니고 단기적으로 지지대 확보하고 실적 발표 불확실성 해소됐고 주가가, 어, 조금 더 올라올 수 있지 않겠나. 어, 그 위-, 올라오면 위에 오일선이 있기 때문에 오일선 저항을 맞을 수가 있는데, 오일선 저항 시장 분위기 살아나는 거 감안해서, 어, 오일선 저항 돌파 나온다고 감안하고, 어, 사천육백 원대, 어, 뭐 충분히 올라올 수 있다고 봅니다. 어, 그런 관점에서 좀 보시고요. 어, 물론 단기 말고 이것도 중기로 보유해도 무방한 종목이다. 어, 라는 관점, 어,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 종목을 바라볼 때 단기 종목을 보더라도, 물론 세력주 매매는 실적 안 봅니다. 하지만 지금은 세력주보다는 제가 실적이 좋은 단기 종목들을 컨트롤 해드리고 있거든요. 어, 근데 실적이 좋은, 어, 웬만해서 단기 종목들 같은 경우 실적 안 좋은 종목을 쳐다, 잘 안 쳐다봐요. 어, 기본 베이스가 되는 종목을 해야지. 어, 명분 있는 투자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기반이 되지 않는 종목을 매매하지 않는다. 어, 실, 최근에 주가가 급락이 나왔었죠. 유월달 급락 나오고 칠월달 조정받고 팔월달 지지 공상. 그죠? 코스닥 지수, 셀트리온 유일하게 땡기면서 다른 종목들은 세력주, 테마주만 번쩍 나오고 실적주 제대로 못 갔어요. 근데 실적주들, 어, 이거 아마 사람, 많은 사람들이 이 종목이 안 가면, 안 움직이게 되면 그 종목이 실적이 정말 좋은데도 불구하고 그 종목이 무슨 종목인지도 모릅니다. 옥과 석 구별을 못하는 거죠. 하지만 이게 진짜 옥이라는 확신만 있으면 주가 좀 빠지면 어떻습니까? 어차피 갈 종목이면 가져가면 되는 거지. 그죠? 어, 그런 관점. 어, 우리 회원님들 중에서도, 어, 이번 시장 코스가 지루했기 때문에, 어, 좋은 종목 들고 있으면서 포기한 사람도 많아요. 어, 근데 여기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지금 이제 이렇게 강, 간헐적으로 브리핑 해드리고 이제 종목들 설명드리는데, 어, 제가 보는 시각, 종목들 바라보는 시각 잘 공부하세요. 잘 배워서 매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결코 실적은 배신하진 않아요. 어, 그렇게 좀 보시고. 자, 어, 종목들 뭐 대략적으로 이 정도만 설명드려도 시장 분위기라든지, 어, 아, 코스닥을 설명 안 드렸네. 어, 코스닥까지만 간단하게만 봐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거래소 시장은 뭐 이렇게 분위기 잡혀 있고요. 뭐 분위기 좋습니다. 음. 근데 이제 중요한 코스닥인데 코스닥 똑같습니다. 마찬가지. 어, 코스닥 지수도 마찬가지예요. 어, 주가가 어, 어저께 셀트리온 때문에 좀 유독 변동성이 좀 심했습니다. 근데 제가 어제 뭐라 그랬습니까? 오백십오 포인트, 십사 포인트 이하 이 자리는 매수의 변곡점, 그죠? 오백이십삼 포인트까지 좀 올라오고 있죠. 어, 아직까지 제대로 된 반격 안 나오고 이제 삼성전자 저기 잡히는 분위기에서 핸드셋 관련주도 날아갈 가능성 높죠. 구월장 기대해보세요. 시장 저점 자꾸 돌립니다. 어, 그걸, 어, 그 흐름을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해외 증시 같은 거 보시면 해외 증시, 어, 차트가 너무 많이 드러났다. 어, 해외 증시, 해외 증시 차트 보시면, 자, 인도네시아, 어, 인도네시아, 인도, 인도, 어, 또 뭐 있습니까? 필리핀, 필리핀. 뭐 얘네들 주가 급락 나오고 했지 않습니까? 신흥국가들을 중심으로 해서 주가가 뭐 작살이 났어요. 근데 어, 얘네 보지 마세요. 얘네랑 우리랑 상관 있다고요? 상관없다고. 우리가 무슨 신흥국가입니까? 어, 이제는 선진, 선진지수로 이제 편입된 지가 언젠데, 이제 선진국 대열에 이제 반영, 어, 뭐예요? 어느 정도 이제, 어, 반열에 올라선 거지. 어, 금리가 우리 몇 프로입니까? 어, 거의 제로 금리 아니에요? 어, 그죠? 어, 이미 선진지수의, 선진국의, 어, 어떤, 어, 발자취를 그대로 닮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어, 지금 우리가 지디피 성장률이라든지 이런 거 보시면 아주 뭐 급진적으로 성장하는 개발도상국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이런 국가들, 어, 신흥국가들과 비교하지 말자. 어, 우리 국가는, 어, 우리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의 나름대로의 어떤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움직일 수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최근에 있었던 어떤 일련의 악재들, 우리 시장과는 별로 상관없다. 어, 그 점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종목들 잘 간수하시고요. 어, 어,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